자, 새로운 아침, 새로운 한 주간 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과 함께 기도 제목 나누겠습니다. 한번 따라하십니다. 이 세상의 악한 세력을
이 세상의 악한 세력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어린 양 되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어린 양 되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삶을 살게 하소서.
아멘. 우리는 누구와 함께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질과 행복이 달라집니다. 자, 요한계시록은 많은 상징들을 가진 단어들이 나오지요. 그래서 그 상징들을 잘 해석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단들의 자의적인 해석에 우리가 빠지거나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단들은 이 상징들을 자기에게 유리하게 이걸 만들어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상징들은 아주 어려운 것이 아니에요. 성경은 성경으로 풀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요한이 이 계시록을 쓸 때에 받았던 성도들은 이 상징들에 대한 의미와 그 내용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이 요한계시록을 읽고 들으면서 그들은 큰 위로와 소망을 얻었습니다. 핍박과 환난을 견뎌냈지요. 이것이 핵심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읽고 해석하는 것을 들으면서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소망을 받지 못한다면 그 해석은 잘못된 거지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여러 상징이 나오는데 먼저 어린 양이 나옵니다. 그 어린 양은 인간의 죄를 대속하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 흘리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강력한 심판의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실 하나님의 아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이 세상 나라의 권세와 힘과 물질과 문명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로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핍박을 받고 위협을 받고 유혹을 받아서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기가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현실이에요. 그리고 말세에 나타날 현상이고 대환란의 기간 속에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말세의 현상에 두려워하거나 낙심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요한계시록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진리와 계시의 말씀을 우리가 확실하게 붙잡으면 우리는 결코 넘어지지 않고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 중에 14절 말씀만 붙잡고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14절 말씀 이거 마음에 새기면 다른 것들은 우리가 잘 몰라도 우리가 큰 문제가 없습니다. 자, 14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자, 여기서 그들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자들과 그들을 추종하는 악한 세력을 의미합니다. 그들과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운다라고 해서 영적 전쟁이죠. 이 땅의 전쟁이 앞으로 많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뭡니까? 누가 최종적으로 승리합니까? 어린 양이 승리한다. 어린 양이. 그들이 아무리 강하고 연합된 힘을 발휘한다고 해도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을 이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진리고요. 이거 붙잡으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은 실제적으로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 속에서 우리가 알 수 있지만 사단이나 귀신은 예수님 앞에서 벌벌 떨어요. 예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예수님 한마디에 무저갱으로 들어가는 존재라는 거죠. 그러나 그들이 이 땅 가운데 드러내는 권세와 힘은 우리 인간들이 볼 때는 대단한 것이다. 그러나 주님 앞에서는 결코 이길 수 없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단을 따르고 사단의 권세를 의지하는 자들은 결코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를 믿는 우리들이에요. 우리는 이 땅에 권세 잡은 자들을 육신적으로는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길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거죠. 뭐예요? 나보다 강하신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됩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돼요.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된다 말이에요. 된다는 것입니다. 14절 하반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그와 함께 있는 자들, 어린 양이신 예수님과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싸울 필요는 없어요. 왜 싸워봐야 우리가 질 수밖에 없거든요. 어떤 육신의 힘으로, 세상적인 힘으로는 이길 수 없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기 위한 뭐가 있어야 돼요? 믿음이 있어야 되고, 그렇죠? 예. 또 의지가 있어야 되고, 그렇죠? 예. 그러한 열정이 우리 안에 있으면 예수님께서 대신 싸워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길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악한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삶에 힘을 다해야 돼요. 예, 쓸데없는 에너지와 힘을 빼지 말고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게 뭔가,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삶은 무엇인가, 거기에 힘쓰면 싸움은 누가 하세요? 예수님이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요한계시록이 가르쳐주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첫 번째는 부르심과 택하심을 확신해야 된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확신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구원의 확신이에요. 이신칭의의 믿음이죠. 우리가 믿음으로써 의롭게 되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가 그것을 믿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게 여기시고 구원하신다. 예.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나의 삶의 주님이시고 구주이시다. 이런 확실한 믿음이 내 안에 있으면요, 주님과 함께 있는 거예요. 또한 두 번째로는 진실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하죠. 진실한 사람. 진실한다는 건 뭐예요? 그냥 말로만, 입으로만 진실한 게 아니잖아요. 삶이 진실한 거잖아요. 거룩하다는 거예요. 거룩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멀리하고 거룩한 자가 되고 주님께 충성된 자가 되는 것, 다시 말하면 성화의 삶입니다. 성화의 삶. 이런 성화의 삶을 살고 있으면 주님과 함께 있을 수 있어요. 주님은 거룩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하기만 하면 주님이 함께 계세요. 주님께 충성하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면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셔서 모든 것을 이루시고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 주님 말씀하셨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세상 지식 많고 뭐 세상에 많은 학문을 가지고 있어도 못 이겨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면 주님이 함께 계시고 주님이 이루시고 성취하신다. 할렐루야. 자, 요한복음 15장 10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계명을 지키는 거고, 또한 사랑, 하나님의 사랑 안에 우리가 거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면 돼요. 예수님을 사랑하면 돼요. 예, 그 사랑하는 거 사실 어렵지 않지 않습니까? 예. 그분의 은혜, 그분의 축복, 그분의 자비를 우리가 생각하면 이건 사랑 정도가 아니라 모든 걸 다 드릴 수밖에 없잖아요. 왜? 내 모든 걸 책임져 주시니까요. 그러니까 이 세상 무엇보다도 예수님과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그거를 지켜야 되죠. 이 세상 다른 것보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 다른 걸 사랑하면 그건 진정한 사랑이 아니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랑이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주고 우리로 하여금 승리케 하신다는 거죠. 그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죠? 예. 구원의 확신을 갖는 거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는 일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 안에 거하게 된다. 그러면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하나 세상을 사랑해서는 안 된다는 존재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요한일서 2장 15절에 16절, 17절 말씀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예수님만 사랑하십시오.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십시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람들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말씀과 뜻만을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영원한 승리와 영원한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서 제가 드린 이 말씀만 여러분 붙잡아도 여러분 이 세상에 승리하는데 아무런 어려움이 없어요. 하지만 나머지 부분들을 우리가 알게 되면 더욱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7절부터 여러 가지 상징들이 나오는데 좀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자, 7절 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자, 여기서 여자는 누구이고 그 여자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은 무엇입니까? 이것을 사도 요한 시대의 성도들은 알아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천사가 그 의미를 알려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벗어나서 이상하게 해석하는 그 이단들의 해석에 빠지면 안 돼요. 자, 여기서 여자는 요한계시록 앞장에 나오는 큰 음녀인 바벨론을 의미하는 거예요. 큰 성이죠. 이 세상을 주도하고 다스리는 대제국을 말하는 거예요. 자, 18절에 천사가 해석해 주잖아요. 18절에. 또 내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더라. 그러니까 그 당시는 이 바벨론은 뭘 의미하냐면 로마 제국을 의미하는 거고요. 예. 이 바벨론의 큰 음녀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세상의 권력과 문화와 문명의 총체를 의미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 여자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은요, 사단에게 권세를 부여받은 존재를 말하는데 이 세상을 다스리는 강력한 통치자들을 말해요. 그러니까 일명 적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의 세력과 조직들을 말하는 겁니다. 네. 뭐 자세히 설명하자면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어요. 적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의 세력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 통치자들을 의미하는 거죠.
사도 요한이 보았던 적그리스도의 세력은요, 그 당시 세계를 지배하던 로마 제국과 로마 제국의 황제들이에요. 그 황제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자신들이 신의 자리에 올라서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죽이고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지 못하도록 성경을 불태우고 말이죠. 교회들을 파괴했지 않습니까? 더 나아가 앞으로 세상에 나타나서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한 통치자, 한 강력한 통치자가 나올 것이라고 지금 예언하고 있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복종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대마다 계속 적그리스도와 그 세력들이 있었어요. 근데 마지막 때에 나타날 강력한 짐승, 강력한 적그리스도의 그런 세력이 나타날 거라는 거예요. 근데 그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결국은 강력해 보이지만, 이 세상을 통치할 거로 보이지만 잠시 권력을 누렸다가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당한다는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8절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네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지금은 없어요. 근데 장차 나타날 짐승을 보면서 와, 이렇게 강력한 권세와 힘과 어떤 세상적 지혜를 가진 통치자를 보면서 사람들이 깜짝 놀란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우리가 이 통치자를 따라가야 된다 하면서 따라가는데 실상은 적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누가 따라가냐? 잘 보세요. 이 땅의 사람들, 특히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불신자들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강력한 통치자인 짐승이 나타나서 온 세상을 규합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예수님 믿는 성도들을 대적하는 큰 전쟁을 일으킬 거라는 거예요. 이것을 마지막 때에 일어날 전쟁인 아마겟돈 전쟁이라는 거예요. 이 아마겟돈 전쟁으로 인해서 그렇게 강력한 권세를 가진 자들과 추종자들이 멸망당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앞에서 전쟁의 결과를 이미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께서 승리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아무리 강하고 악한 통치자나 세력들이 나타난다고 해도 잠시는 흥하는 것 같아도 결국은 멸망으로 가는 존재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또 예언하고 있죠. 10절, 11절이에요. 네. 자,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자, 여러 일곱 왕이 나오고 다섯 왕이 나오고 막 이렇게 하는데 거기서 혼란하지 마시고 중요한 거는 멸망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왜 이 땅에 강력한 권세와 힘을 가진 짐승이 잠깐 통치를 하다가 멸망당하게 됩니까? 이게 핵심이에요. 이거를 새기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잠시 권력을 행하도록 허용하셨기 때문이다. 그렇게 대단해 보이는 권력도 하나님이 허용하지 않으면 결코 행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려는 거예요. 그래서 17절 보세요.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자, 이 세상의 권세자들이 자기 뜻대로 살도록 허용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이루시려고 하는 말씀과 계획을 성취하려고 하는 뜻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봐야 됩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영적 교훈을 얻어야 돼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육신의 욕심이나 생각대로 자유롭게 살고 자유롭게 행하는 것이 결코 복이 아니다. 그것은 멸망의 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악한 권세자들이 권세를 부리고 욕심과 탐욕을 채우도록 하나님께서 허용하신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막 살게 내버려 두신다는 거예요. 그게 멸망의 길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증명하시기 위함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요, 하나님 말씀에 통제받고 그 뜻을 따라 사는 것이 결국은 영원한 삶을 사는 길임을 깨달아야 돼요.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통제를 받고 절제된 삶을 살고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면서 사는 이것이 좀 불편하고 힘들어도 이게 영원한 길을 가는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과 계획이 하나님의 말씀과 부딪힌다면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길 바래요. 왜? 내가 죽는 길과 사는 길을 지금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사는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단의 권세를 받아 악한 일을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예수님을 믿는 성도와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하나가 되고 한 뜻이 되지만 결국 그들은 스스로 분쟁하고 스스로 대적하게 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자중지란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를 볼 수 있는 눈이 있기를 바래요. 15절 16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천사가 내게 이르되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자, 천사가 해석해 주죠. 그냥 천사가 해석해 주는 거 우리가 그 상징을 깨달으면 돼요. 자, 16절 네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한마디로 보면 자기들끼리 싸우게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에 이 땅의 권세를 가진 열뿔과 짐승과 음녀가 서로 죽도록 피 터지도록 싸워서 갈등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악한 세력들은 악을 행할 때는 한 뜻으로 같이 하다가도 뭔가를 얻으면 그때부터 또 자기들끼리 공격하고 더 가지려고 하다가 결국은 무너지는 거예요. 이것이 사단과 악한 자들의 한계고 그들의 특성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은 이 땅의 악한 세력을 결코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여기 있어요. 그들이 가진 권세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아래서 잠시 주어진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에게 붙어 있어야 되는지를 깨달아야 돼요. 결국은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 그들의 행위로 말미암아, 죄악된 행위로 말미암아 자기 마음대로 욕심대로 산 것에 대한 심판을 받고 멸망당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오늘 무엇에 집중해 살아야 되겠는가? 마지막으로 우리 마음에 새기면 좋겠어요. 어린 양 되신 예수님과 함께 있기 위해서 힘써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그 사랑을 이 땅에서 실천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이 아무리 싸우고 아무리 위협하고 해도 그것은 우리를 이길 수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의 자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힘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